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동우동이 오늘도 갑자기 아빠를 마인크래프트 세상에 불렀어요. 오늘은 우리 동우동이가 저번에 만들던 동동시티라고 하는데 엄청 엄청 커졌다고요?
엄청 커졌어요. 근데 첫 번째로 소개할 것은 여기랑 가까운 계단을 타고 오시면 여기 물고기가 있습니다.
네. 네. 오호. 계단. 물고기? 아유, 아빠는 아직도 이런 걸 잘 못하는 것 같아. 아, 여기 물고기 수족관이네, 수족관.
네.
네.
우리 동우동이 예전에 봤던 물고기들.
납작한 수족.
어이, 동이가 자꾸 아빠 앞으로 가려서 물고기가 안 보여.
그리고
아이고, 떨어졌다.
우리 보지 마라, 아빠들.
여기랑 약간 비슷한 저기 워터 슬라이드.
어디, 어디, 어디? 오, 저기 워터 슬라이드야?
네.
타봐요.
아빠 날아가야지. 그럼 슉. 이거 두 번, 왜 안 되지?
아빠 계단을 타고 올라와야 돼요.
침대를 밟고. 이거 아빠가 그건가 봐. 서바이벌인가 봐.
네?
날아가는 게 안 돼서 걸어가고 있어요.
점프 두 번 타닥 하면 돼요.
에? 안 되잖아.
점프 두 번 타다기요.
아빠 좀, 했네. 되네.
빨리 해야 돼요.
그거요. 어디 있어요?
오, 왔어요, 왔어요.
저부터 갑니다.
오, 우리 동우가 만든, 동이가 만든.
제가
오, 아빠가 따라갑니다.
저가 만들었어요. 타봐요, 타봐요, 타봐요.
내가 더 빨리 감지.
저보단 느릴 거니까요.
오, 오,
예.
내가 더 빨리 왔다.
뭐야. 워터 슬라이드인데 왜 뛰어다녀? <laughs> 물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요.
이쪽 왔어.
여기 딱 이거 물도 시원하고 저기 마인크래프트라고 영어로 써져 있는.
아하. 오! 마인크래프트 마을이라고 동우가 저기 마인크래프트라고 썼네? 뭐야 이거.
네.
근데 엄청 멀리 많이 보이는데?
크게 만들어서 그래요.
오, 근데 네.
이거 있잖아요. 이거 위에 동동시티라고 쓰려고 했는데 그거는 좀 힘들어서 안 썼어요.
네. 우와, 저 엄청 많아. 근데 막 헬리콥터 같은 것도 날아다니고 그러는데?
맞아요. 헬리콥터 맞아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와우.
공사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요?
네.
와우.
공사장.
근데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마인크래프트 글씨 앞에 있었어요.
공사장은 저기
어디, 어디, 어디?
헬스장 옆에인가?
너무, 너무 이거를 다 만들었다고?
네, 네.
그동안? 와.
저 지금
헬스장 옆에. 오, 여기 있다!
우와.
헬리콥터 운전 중이에요.
우와, 우리 동호가 동이가 좋아하는 거 다 있네? 완전 천국인데, 마인크래프트 천국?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 저한테 TP 하시면 돼요.
저거 하늘에 떠 있는 거 아니네, 블럭이네. <laughs> 블럭 보고 동훈 줄 알고 따라갔어. 저기 동이한테 갔어. 동이한테 가고 있었는데.
TP예요!
TP 해주세요.
네.
아빠를 TP 해주세요.
모르고 동의를 눌렀다.
오, 오, 이거는 동호가 한 발 앞으로 걸어가고 있네?
이거! 네.
머리에 집을 지고?
이거 저 집이에요.
와, 비가 오기 시작한다. 이걸 동호가 만들었다고?
네. 저거 다 만들었어요.
와, 여기 살고 싶다. 진짜 잘 만들었는데.
형아, 나도 도와줬잖아.
맞긴 하지.
와, 동이랑 같이 힘을 합쳐서 만들었구나.
네.
이거 워터파크는 이거는 제 생각으로 만들었어요.
오, 네. 이것도?
근데 이건 원래 보트로 타는 건데 보트가 저기 마지막에서 내리면 없어져서 렉이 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워터파크
오,
형
이렇게 했어요.
오,
없어지면 더 좋잖아.
아니, 렉이 걸린다니까.
요렇게, 이렇게. 오, 오, 내려갈 때 집에서 밖으로 나갈 때는 물로 도고, 저기 앉아 있는 것도 보여. 저 동인가?
우리 둘이에요. 왜요?
이거는
아,
저거
뭐냐면은 무한 용암 생성기예요.
무한 용암?
아, 동해야 너 어디 있니?
용암?
아, 용암 생성기.
어디, 어디?
이쪽에 그 워터 슬라이드 밑에 보면은
저 따라와봐요. 날아서. 아, 여기 있다, 여기.
네네,
이게 어떤 이거 있잖아요. 이게 용암을 점점 쌓이게 해주거든요.
이거 돌아가요. 이거 여기 설커 상자 안에 보시면 양동이가 있어요. 한번 안에 주워봐요.
네. 에?
안에 주워봐요. 이거 여기서 shift 누르고 계속 이렇게 터치하고 있으면 가마솥을 동양 비켜봐.
안 보여, 동이야. 뒤통수밖에 안 보여.
나도 하고 있어.
아, 한 번만 비켜봐.
잠시만요.
괜찮?
이제 아빠가 구경할 거야. 이 앞에, 오! 뭐야, 이거 용암이 계속 만들어지는 거야? 빨갛게?
저는 그렇다면 여기 있을 겁니다.
양동이 제가 줄게요. 양동이는 자요.
아,
이거 쥐고 저가 그거
이걸 어떻게 만든 거야?
영상 보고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오! 오!
계속 터치하고 있어봐요.
땡땡땡땡땡땡.
땡땡땡땡 이렇게?
오, 떴다!
계속이요.
오, 용암. 아, 용암 양동이가 막 만들어진다. 이거 용암 양동이 아빠 바닥에 뿌리면 어떻게 돼?
아, 절대 부르지 마요.
안 돼, 안 돼.
아, 제가 여기 대통령이라서 여기 동이가,
뿌리면은
<laughs> 아, 이 마을 대통령이 동우야?
여기 동이가 있잖아요. 자기 집 머리 위에 그 용암인가 모르고 설치해서 이 양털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캐릭터를 바꾼 집인데 이거 캐릭터가 약간 원래 캐릭터를 다시 바꿨어요.
아, 아, 어, 어, 근데 진짜 귀엽다. 얘 너무 귀엽다. 이거 폭파시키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안 돼?
얘 복사본 아니에요.
아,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나중에 아빠가 몰래 복사본에다가 터트려 봐야 돼. 여기 달팽이도 있는 것 같다.
아빠?
어, 네.
아빠 일로 와봐. 이거 아무도 못 낀 점프맵이에요.
요거? 점프맵?
네, 네, 맨 처음부터 시작해봐요. 이거 한, 네, 어디요?
이거 못 올라가게 돼 있는데? 이거?
어디요?
이거 올라가기가 안 되는데. 두 칸 반인데, 중간에 하나가?
아, 그래요? 어디요?
그런 거 아닌가?
아닌데요?
아니네.
다 그냥 제가 딱 정확하게 해놔서 빙글빙글 돌면서 점프하는 거예요.
이게, 아, 이거 아빠는 이런 거 못할 것 같아. <laughs> 아빠는 이런 건 안 할 거야.
이거 끝이 없어요.
끝이 없다고? 끝 아니야, 저거?
네, 이거 끝이긴 한데 어떤 사람은 여기서 아, 끝났다 하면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끝이 아니에요.
에? 저기 미로도 많은데?
아, 저 미로 아니에요.
이거 옆에 있는 거 이거 하얀색 까만색 미로 아니에요?
아, 이거 미로 맞아요. 이건 미로예요. 이건 미로예요.
아이고 해보고 싶다.
해봐요.
어떻게 가운데 가서 해야 되나? 어떻게? 까만 거 하면 돼? 하얀 거 하면 돼? 회색 하면 돼?
까만 거부터 하면 돼요.
이거.
까만 거는 점프잖아.
회색이, 회색, 회색이요.
회색 여기서 나가는 길 있어?
네, 있어요.
네, 있어요. 당연히 있죠.
들어가는 길은 어디야? 여기가 들어가는 길인가?
여기, 아니, 거기는.
저 있는 곳이요!
아, 저쪽이구나.
네.
네, 여기에요. 저랑 한번 같이 깨볼까요?
오. 아니야, 아니야. 아빠도 할 수 있어. 아빠가 마인크래프트 초보지만 도움 받지 않고 가볼 수 있어.
우리 동희 선수?
왜?
동희 선수 지금 못 깨고 있습니다.
아빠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빙글빙글 돌고 있습니다.
아빠는
동희 선수!
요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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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거기 아닌데.
요렇게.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는 다 찾아가고 있지.
아빠?
응?
오른손에.
깼다!
오! 깼다. 동희 깼다. 거기 아닌데요? 거기에요.
와우! 아빠 한 방에 했잖아, 봐.
이거 하얀색은 더 어려워요. 저도 이거 만들었는데 이거 못 깼었는데 깼어요.
어려워? 그래요.
이거 검은 색깔 보라색이 이렇게.
아빠가 하얀색 가봅니다.
네.
이거 아주 어려워요.
빰빰 빠밤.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빰빰빰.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오, 오!
어디야?
막혔다.
네? 막혔죠.
여기도 막혔다.
거기
하지만 나에겐
엄청 쉬운데? 이거 왜 다 부숴놨지 누가?
아빠는 안 부쉈어.
아, 아빠가 부수는 거 아닌가?
어? 아빠가 왜? 아빠 이거
예, 깼다!
아빠가 부쉈네요!
아니, 안 부쉈어.
아빠 여기에요, 여기!
아, 그럼 다시 고쳐야겠다.
아빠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이거 녹았나 혹시? 이건 안 녹는 그런 눈인데.
눈이야 이게?
네, 눈이에요.
눈이면 녹을 수도 있지.
이제 저는
아빠 깨려고 간다. 아빠 깨려고 간다.
어?
아빠 깨려고 간다.
아, 안 뜨거워.
아빠 왜 그쪽으로 갔어요?
이쪽이다.
너 든든하게.
띠리. 띠리.
때려.
<laughs> 막았다.
뭐야 이게? 아빠 땅 파버렸어.
괜찮아요? <laughs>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요? 아, 이거 dropper요.
드로퍼?
여기 맨 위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 다 만들었어.
이거 저번에 그 dropper 우리가 따로 만든 적이 있는데 그 동영상 찍었잖아요.
아빠는 네네. 네네네.
그거보다는 얕고 쉬워요.
깼다!
오, 나도 깼다 한 방에.
아, 그냥 여기서 가는 거야?
나도 한 방에 깼다.
뭐죠?
네, 그냥 떨어지면 돼요.
여기서?
네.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럼 여기. 아, 예. 그러면 네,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이거 서바이벌로 게임.
그거 우리 연구소가 있어요.
연구소 어디지?
따로 오세요.
뭐야, 저기 토하는 애들은 뭐야, 이거?
아, 토하는 거 아니에요. 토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저 캐릭터랑 동이 캐릭터잖아요.
동동이 토하는 중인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침이에요.
아, 침 흘리는 거야?
자다가 일어나서 너무 안쪽에서 터뜨려야 돼요.
<laughs> 여기 TNT 있는데 터트려도 돼?
안쪽에서 TNT로 터트려요.
아, TNT 놀이하는 곳이구나.
이거. 네.
여기 기반암으로 다 둘러쌌네.
네. 이거 두 겹으로 둘러싸서. 이것 보세요.
와, 근데 진짜 별의별 거 다 만들어놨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응. 뭐? 어?
봤나? 아까 아빠는?
아빠가 뭘 봐?
여기 뭐지? 동물.
아, 동물원!
동물 앞에 아니에요.
아니야?
동물 아니에요. 동물원 아니에요. 제가 처음에 동물원 만들려고 하다가 여기 감옥이에요.
에?
아빠? 여기 와봐요. 아니, 저 바로 뒤에 있어요.
어.
여기 안에 들어가봐요.
아, 여기 안으로 들어가라고?
네, 여기 안으로 들어가봐요.
들어왔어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봐요.
여기 안에?
네. 죄수!
<laughs> 뭐야, 아빠 못 나가는 거야?
<laughs> 죄수!
아빠!
아빠 못 나가. 아빠가 무슨 잘못했다고 구경밖에 안 해서 살려줘.
아빠! 나는 경찰이야.
동이야. 동이도 같이 갇혔네.
아빠?
동이는 갇힐만 하지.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경찰왕이지롱!
경찰방.
뭐야, 왜 아빠만 죄수야.
아빠, 제가 있어요. 아빠, 제가 있어요. 아, 제 말 들어보세요.
<laughs>
아빠, 쟤는 아니요?
아빠 열어볼까 이거? 열 수 있는데?
네, 한번 열어보든가요.
알았어. 그럼 이거를 지금 그거니까 꾹 누르면 부서지잖아.
아, 그냥 부숴줄 거잖아요.
<laughs>
동이야, 레버 다시 설치해.
아니?
열어줘. 열어줘.
아빠 나오면 안 돼.
열어줘.
아빠 용암 뿌린다 자꾸 그러면. 용암 양동이 4개나 있는데.
그럼 아빠? 여기요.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역시 용암 양동이로 협박을 하면 다 해결돼.
그럼 내가 일단 용암을
아,
<laughs>
뿌려주도록 하지.
아니, 동이야. 아빠, 우리 아까 연구소가 있다고 했잖아요.
어?
저 따라와봐요.
연구소. 어디로 가? 동물 어딨냐?
여기서는 좀 멀어요.
어?
저건가? 저건가?
어디 이건가?
아니에요.
아니야? 어디 봐야 돼?
엄청 멀리 있어요. 저 따라와봐요.
어디? 응?
안 되겠다. 여기 동동시티 옆에.
여기야?
네, 이거예요. 이거 엄청 큰 거예요. 여기 안으로 들어와봐요.
대박. 진짜 마을이네. 이 정도면 도시다, 도시.
이거 다 제가 개조했어요.
와, 오.
또루루루 땅.
아, 아빠가 실수로 또 부셨다.
아, 아빠는, 아, 진짜 복사본에서 이거 터트리게 해줘야겠다.
아빠가 고치세요.
<laughs> 우리 그러면 다음에는 이거 폭파시키는 영상도 한번
얼마나 부시고 싶었으면 그냥 다 부시는 걸까?
네.
찍어보자고요.
그리고 더 있어요. 엄청 많아요.
있어요?
아빠를 위해 게임을 두세 개 준비했는데 따라와봐요.
응. 응. 게임을 준비했어?
첫 번째
동이야.
오.
게임은
첫 번째 게임은 구멍 찾기입니다.
아빠는 이제 하늘 날랐어.
아빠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동이야, 서바이벌 했지?
응, 내가 서바이벌 할게.
아빠, 여기
여기, 여기?
아빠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
위에서 한번 이거 한번 그거 봐봐요. 동이 아직 가면 안 돼.
응.
동이야, 보면 안 돼.
눈 같은데? 아이고, 아빠 얼어 죽는데.
아빠 그러면 아빠는 이쪽에 있으세요.
응? 누웠어.
네, 이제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
동이 아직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일어나기?
제가 하는 거 잘 보세요.
네.
보면 안 돼.
야, 보지 마. 보지 마. 형아, 형아 보면 안 돼. 오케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제가 밑에
형아 됐어?
네.
구멍을 뚫어. 자, 됐어.
아빠 제가 하는 것을 잘 보세요.
아, 안 빠지고 저기, 아, 구멍 찾아서 가는 거, 떨어지는 거야?
구멍. 아니, 구멍을 찾아야 돼요. 밑에 슬라임 있어요.
그럼 아빠가 가볼 거야.
동이야?
어, 찾았다!
동이 깼다, 동이 깼다. 동이 깼다.
아빠도.
아빠도 깼다.
아빠는 사실 더위가 하는 거 봐. 근데 이게 어디냐, 여기가?
거기요?
갇힌 거 같은데?
아니요, 안 갇혔어요. 동이야, 너 크리에이티브였지?
아니야, 아니야.
응? 아니, 서바이벌이었는데?
아, 아빠.
어?
크리에이티브에서 여기 위에 한번 와봐요. 여기서 절대 움직이면 안 돼요.
동은 어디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서바이벌이에요. 서바이벌.
서바이벌? 서바이벌을 어떻게 하더라?
동이도 서바이벌해.
서바이벌 설정.
네.
서바이벌.
네.
나 서바이벌.
네. 그래서 진짜 길을 찾아봐요.
여기서?
있다!
동이는?
가운데로 가면 안 돼?
안 돼요!
<laughs> 아빠
안 돼요!
그러면은 깨꼬닥이에요.
간다. 준비. 그럼 아빠 동이 아빠 해야지.
이쪽! 이쪽!
그 마지막은 아빠 갈 거야.
<laughs>
나도 떨어졌다.
마지막은 아빠가 요렇게 해서 하나, 둘, 아빠는 정면으로 성공!
아빠?
<laughs>
아이, 나도 깨고 싶었는데!
아니에요! 성공이 아니에요. 여기서 살아야 돼요.
왜? 왜? 안 돼.
아니, 마지막에 이거 떨어져야죠.
왜? 떨어지면 죽잖아.
아니요, 안 죽어요. 여기서
진짜래! 찾지 말아요.
한번 떨어져서 진짜 진짜 눈을 찾으면 살아요.
아, 둘 중에.
네, 근데 가짜 눈을 찾으면 죽어요.
오!
예!
아빠.
살았다, 살았다.
찾았다!
아빠 얼어 죽고 있는데?
아, 뭐야! 너무 한심하게. 아, 너무 시시하게 깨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빠는 게임 천재인 것 같아. <laughs> 우리 동 어딨어?
근데 왜 이렇게 게임을 잘 못하세요?
어쩔 수 없어. 자, 우리 동동 인사하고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동동마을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동동마을에서 많이 많이 노는 걸로 해요.
네, 안녕!
그러면 안녕!